고용노동부는 지난 이천십 년부터 지역 일자리 목표 공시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지방자치단체장이 임기 사 년간 일자리 창출 목표와 시행 계획을 세워 시민에게 공개하는 제도인데요. 안양시는 민선 팔 기 일자리 목표를 십일만 팔천 개로 잡고 올해부터 시행합니다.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안양시가 공시한 민선 팔 기 지역 일자리 목표는 십일만 팔천 개입니다. 인구 감소 등의 영향에 맞춰 계층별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. 올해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 년간 시행할 세부 계획은 청년과 신중년, 공공일자리, 취업지원 등 네 개 부분으로 나눴습니다. 청년 일자리는 사 년간 이만 천팔백 개를 만듭니다. 청년 창업펀드 삼백오십억 원을 조성해 지원하고 안양형 뉴딜 청년 일자리 사업과 플랫폼 구축, 사 차 산업 육성 등을 실천 과제로 설정했습니다. 신중년 일자리는 만 천오백 개를 목표로 잡았습니다. 신중년 디딤돌 사업이나 맞춤형 인력 양성 사업, 사회공헌활동, 인생 이모작 특화 사업 등 친화적 공공 일자리 개발을 추진합니다. 이와 함께 장애인이나 노인 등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는 이만 이천여 개의 공공 일자리를 만들고 일자리 센터 등 취업 지원 프로그램으로 육만 삼천여 개의 일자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. 고용률 목표도 민선 칠 기 때보다 약간 높게 잡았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육십오 점 오 퍼센트, 이천이십이 년 육십오 점 팔 퍼센트였던 고용률을 민선 팔 기 마지막 해인 이천이십육 년에 육십칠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. 안양시는 일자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사 년간 삼천이백오십억 원을 투입하고 민간기관이나 단체와 함께 이행 상황을 수시로 점검할 방침입니다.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.